세상에서 가장 웰니스한 하루, 진짜 도파민 제가 체험하고 왔습니다. 여긴 제주도 한라산 중간에 위치한 에가톳이라는 숙소인데요. 그냥 단순히 숙소가 아니고 웰니스의 전반적인 경험을 제공해주는 그런 공간이에요. 라이브러리에서 내 관심 가는 책을 읽을 수도 있고 차도 한잔 할 수 있고 요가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고, 사실 여기 되게 조용한 자연이라서 숲 산책길 따라서 걷기만 해도 그냥 너무 바로 힐링 돼버리더라고요. 저도 요즘 딱 쉼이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에가톳에서 마음 좀 내려놓고 나마스테 하면서 다시 좀 리프레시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1박 2일 여정 보여드릴게요. 에가톳. 우와, 날씨 너무 좋아. 에가톳 웰니스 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웰니스 센터.
근데 거기 요가하는
지나파워 콘텐츠 딱이네 여기.
네, 그래서 왔습니다. 조용해서 너무 좋다. 오, 예뻐. 요가 선생님이세요? <laughs> 우와, 새소리 나는 거 너무 좋아. 우리가 지내는 곳은 우주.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우와, 샤워실이 대박이구만요. 아,
프로그램 다 하고 해야 되니까.
화장실 view가 어떻게 이래? 발리 느낌이야.
그치?
이렇게 야외 보이니까. 좋다.
발리 같은 소리.
<laughs> 아니, 이렇게 왔는데 아는 저기 서핑하는 오빠가 여기서 일하고 있을 확률? <laughs> 김진아님. No SNS, no alcohol, no junk food. 과연 가능할까? <laughs> SNS 때문에 나 여기 온 것 같은데.
<laughs> 맞네.
아, 그렇게?
똑딱이로.
치우고 세탁하기 좋겠다.
어, 진짜.
어떻게 에어비앤비 사장님이 보시기엔 <laughs> 어떤가요, 여기?
원단이 좋은데?
<laughs> 2층도 이렇게 돼 있고. 헉, 좋다, 여기. 2층에서 내가 자는 게 편할 것 같아. 오!
좋아?
오, 매트리스 좋은데? 이거 약간 그 느낌이야. 템퍼?
여기 맞아. 매트리스 좋은 거 쓴다 그랬어.
오, 여기 딱 누우니까 옆에 자연. 나 자연view 너무 좋아. 냉장고는
짱.
물이랑 망고. 이거 welcome fruit 아니야? 과일, 냉동 과일? 피크망고.
어, 진짜 생망고다. 외국인 거 같아.
<laughs> 맛있네.
응? 응.
간단해서 좋다, 이거. 이따가 3시 반까지 오라 그랬나?
응. 응, 응.
영역 표시 좀 해야겠다. 이건 뭐가 있는 거야? 여기 막 준비해 주신 거. 한번 보자. 영양제인가 봐. 데이랑 나이트 이렇게 있거든요. 데이를 지금 먹어보자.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홍경천 추출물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맛있다.
음.
새콤하니. 비타민 B, 마그네슘, 아연, 셀렌 이렇게. 언니 이런 거 잘 챙겨 먹어요? 건강기능식품?
비타민, 유산균, 그다음에 콜라겐.
콜라겐? 콜라겐 안 먹는데 먹어야 될 것 같아.
그래도 먹어야 돼.
근데 30대가 되니까 진짜.
30대는 아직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아니야, 미리미리 해야 된다며. Slow wellness beauty. 우리 최대 관심사죠? 스크럽이랑
이거 되게 유명한 것 같아.
Bath glove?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 웰니스 제품을 써볼 수 있게 해놨다 그랬어.
어,
얼굴 마사지랑 두피 마사지. 이렇게 얼굴 땡겨.
땡기고.
땡겨. 여기?
어, 여기, 여기, 여기. 그러니까 나 요즘 아침에 일어나면 이거 아침 저녁으로 하거든?
이거 해? 어, 시원해.
그러니까 여기 근육들을 두피 여기 있는 데를 풀어줘야 된대.
응.
그래야지 얼굴이 리프팅이 된다고 들긴 했어.
응. 피부 좋은 언니들 말을 잘 들어야 해. 이 팔자 너무 심해졌어.
여기를 눌러야 된다 그랬어.
여기? 이렇게 되고 싶어, 이렇게.
나,
<laughs> 저 이름 지나파워로 바꾸고 나서 <laughs> 차분하게 <laughs> 나마스테 하고 그런 제 추구미거든요. 사실 그렇게 해봤는데 어플도 막 쓰고 좀 예뻐 보이고 싶어가지고.
응, 응.
근데 제 친구들이 다 너무 욕해가지고 <laughs> 그냥 그런 척 안 하기로 했어요. 그냥 있는 그대로. 나마스테 여러분, 막 아침에 잠 진짜 많은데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세요 막 이렇게 한다고 엄청 놀림 받았는데 근데 뭐 어쩌겠어, 이게 난데. 그치? 난 그냥 나를 받아들이기로 했어.
라이브러리에 왔어요.
세상에서 가장 웰니스한 하루를 해서 만들게 된 게 이번 프로젝트입니다. 프로젝트명은 진짜 도파민. 진아님.
네. 감사합니다.
다도 안 되는 제가 다도와 매너를 처리해드릴 거라서 물이 반 이상 정도 찼을 때 차 소분되어 있는 찻잎의 열기와 함께 위아래로 흔들어서 차를 좀 깨워줘요. 뚜껑을 열어서 내가 마실 차의 향을 한번 태수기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면 쪽으로 물을 부어주시면 되고요. 이 상태로 부어줍니다.
와우.
오, 무거워.
오! <laughs> 어, 힘세. 응.
파이어콘.
들어가네.
어머, 진짜 옥수수야.
아.
오,
오, 진짜 잘 붙는다.
이걸 써보겠다고 참.
오두막살이가 쉽지 않네.
<laughs>
이게 타서 물이 끓는데 3시간 정도 걸린대요. 이렇게 넣는다.
그치, 그치. 그렇지. 머리카락 불 붙을라 조심해. <laughs>
어때요? 저 테토녀 같아요?
테토녀. 아, 제대로.
테토녀 같아?
오, 연기 막 나와서 지금 불 붙기 시작한 것 같아.
연기 나와. 연기 나와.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됐어, 됐어.
좋아, 잘 끓여지고 있어. 오, 여기 캐리어 넣는 데도 있다. 저녁을 한번 차려봅시다. 오, 냄새 맛있어. 조금만 더 끓으면 될 것 같아.
다 될 것 같기도 하네.
짜요, 짜요.
다 먹을 것 같는데. 아, 밥이 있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지?
그렇지, 갔다 올까? 하고 있어?
언니, 그러면은 맥주랑 밥, 김치, 고마워요.
내일 아침 먹을 거 밥이랑, 맥주랑 밥이랑 김치, 까다기?
아니, 이거 맛을 보니까 좀 배고파가지고 밥이랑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 편의점에 밥이랑 맥주랑 사러 갔습니다. 오, 샤브샤브. 결국 밥과 김치를 사온 우리. <laughs> 아니, 이거 보세요.
<laughs>
맥주 사오라니까 <laughs> 논알콜로 사왔어.
진정한 웰니스.
근데 모르고 사왔다는 거. <laughs> 의도치 않게 진정한 웰니스를 하게 됐어. <laughs>
아까 2시간 동안 책 보니까 되게 좋았지?
우리 설문조사 했잖아요.
응.
요새 관심 있는 거 그거에 맞춰서 큐레이션 해주니까 저는 두 개는 동화책이고 하나는 에세이였는데 너무 좋았어.
한 권 아예 못 보고 하나는 진짜 좋았어. 그래가지고 그 책을 살라고.
오, 진짜?
어.
진짜 좋았나 보다.
미리 그걸 얘기해놔서 그런지 딱 내가 원하는 책을 딱 추천을 해주더라.
맞아. 안 그랬으면 거기 책 엄청 많은데 그 중에서 제목만 보고 표지만 보고 골라야 되니까.
응, 못 찾잖아. 응. 나한테만 딱 집중해가지고 가만히 앉아서 책을 볼 수 있으니까 그거 자체로 너무 좋았어. 집에서 책을 보면 보다가 빨래 돌려야 돼, 보다가 밥 줘야 돼. 막 집에서 책 보면 보는 게 아니거든. 차도 마셔보니까 어, 커피보다 훨씬 나은데? 막 이런 생각 들긴 하더라.
저도 완전 카페인 중독으로 아침마다 커피 먹는 게 습관인데 커피 대신 차 마셔보자.
음,
근데 차를 제대로 다도를 뭐 배워본 적도 없고 그래도 직접 이렇게 해볼 수 있어서 좋았어.
음, 맞아.
근데 그게 움직이는 명상이래요. 차 내리는 행위 자체가. 8시까지 또 가서 독서 토론? 아, 배부르다.
음,
좀 쉬었다가 라이브러리로 다시 한번 가볼게요.
식사 잘 하셨어요?
밥이 없었어요? 밥이 있으면
아주 좋을 것 같아서.
저는 근데 오늘 밥이 없어서 좋았어요. 뭔가 약간 덜 부담스럽고 약간 비워내는 느낌이라서.
약간 탄수화물이 없이 되는 거긴 해서 책은 다들 좀 읽어보셨어요? 큐레이션한 책들 좀 읽어보셨어요?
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 저는 불이 꺼졌어. 큰일 났어요. 에이 참나.
이 나무보다 저 나무가 더 컸어?
어. 이걸로 해볼까? 돼도 될 것 같아.
아, 그렇구나.
캠프파이어. 낭만. 불멍.
우와, 따뜻하다 근데. 우와, 점점 따뜻해.
안 추워?
안 추워? 따뜻해요.
여기 앉는 자리가 여기 있고 한 칸 계단이 이렇게 내려와.
받아줄게요.
오, 아, 따뜻해. 와, 너무 따뜻한데?
그지?
너무 좋다. 와, 너무 좋아. 좋다.
분위기가
별도 진짜 잘 보여.
우와, 대박이다.
잘했다.
조금 더 따뜻하게 해봐라. 아예. 그 인스타 현실판 막 이거 아니야?
들어와 언니.
안 들어올 것 같은데?
네, 진짜 좋아. 너무 좋아.
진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진짜 따뜻해 근데. 땀나 나 지금 얼굴에.
음.
살짝 출출하니까 이거 그래놀라 먹어봐요. 견과류. 맛있다.
쩐내 일도 없고 완전 신선해.
쩐내 진짜.
바삭바삭.
이거 달콤한 게 이게 코코넛 슈가래. 맛있다.
계속 먹게 돼.
코코넛 너무 맛있는데? 그린 티. 진짜 제일 맛있다. 아, 언니 이거 먹고 잘래요? 고요? 밤을 위한 하루의 마무리. 여기에서 준비해주신
나의 신발.
맛있어? 무슨 맛이야?
음?
음.
이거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지? 맛있는 맛은 아니야.
그렇다고 맛이 없는 것도 아니야.
맛이 없는 것 같아. <laughs> 높아진 텐션을 부드럽게 조절할 때 좀 캄해지는 건가 봐. 이 정도는 건강을 위해서 <laughs> 먹을 수 있는 맛.
응. 아, 좋다. 베개 높이 딱 좋아.
거야. 그래?
어디 여행 가서 베개 불편하면 진짜 힘들지 않아?
맞아. 손님, 베개 높이 어떠세요?
너무 좋아. 내가 딱 요청한 그 사이즈. 그리고 베개 소재가 이거 커버 소재 진짜 좋고 높이 완전 딱 내 스타일이고.
음, 너무 편해. 잘 자요. 오, 딱 좋아. 그리고 매트리스도 이불도
<laughs> 좋아.
꿀잠 자기. 잘 자요.
잘 자, 진아.
와, 이렇게 눈 앞에 바로 나무가 있으니까 밖에서 자는 느낌이다.
어.
느린 공간이라는 곳에서 나온 고체 치약을 한번 써볼까 해요.
천장 쪽으로 옮겨볼게요. 그대로 호흡하시면서 손가락 끝 머리 보는, 잠시 눈을 감고 호흡하시면서 볼게요. 밑으로.
<laughs> 이렇게 놀러 왔는데 요가 선생님이 아는 사람일 확률?
그러니까요.
<laughs> 전에 훌라 타이티 수업 같이 들으셨던 분인데 여기서 만나네요. 진짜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침 요가 하니까 진짜 상큼하네. 안 그랬으면 그냥 잠이나 더 잤을 텐데.
응.
그렇게 막 크게 어렵고 막 그런 문제 없어서 좋았지.
응, 요가가 편해서 그래서 나도 한 번씩 올라고 여기 아까 네이버 예약된다 그래서 네이버 확인했어.
응. 아, 그냥 숙박 안 해도 요가만?
응, 요가만 하루에 4만 원?
응. 아, 너무 이쁘다. 어머.
응, 응.
라누보 밀포바디. 오늘의 조식이에요.
이게 검정콩 들어가 있는 거.
이거는
무슨 현미 뭐 이런.
버터 맛이 난다. 빵 맛이 나는데? <laughs> 이거는 그냥 케일 파우더인데 그것도 건강에 좋은 거.
어, 진짜? 파우더 그냥 셔?
그러니까 맛이 진짜 완전 농축돼 있어. 물에 아예 넣어서 먹는 건가 봐. 내가 너무 물 한 모금에 넣었나 봐.
아, 물 타서 먹는 거구나.
물에 한 포 넣어 신선한 케일 착즙 주스처럼 먹는. 일편단심, 홍기예삼, 6년근 홍삼 추출액이에요, 언니. 뭐 온갖 건강에 좋은 거 다 들어있네. 이게 또 있었잖아. 오르조 다크 블렌드. 커피 끊었는데 커피 먹고 싶을 때. 보리차래요. 진한 보리차 맛. 여러분, 저는 이제 육지의 집에 잘 돌아왔어요. 오늘 영상 좀 길었는데 끝까지 잘 보셨나요? 가끔 도시 생활에 치여서 너무 지치고 힘들 때 제주 에가톳 가셔서 힐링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